안녕하세요. 수다방입니다.
그래도 한 달 같이 살아보니까 가족 느낌이 옛날처럼 나, 나지 않아?
너무 많이.
나를 민수 엄마로서 사랑한다고 했잖아. 그럼 여자로서는?
여자로서 사랑해.
일라이는 민수의 간절의 바람에 지연수와 임시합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연수와 이사 준비를 하면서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자아냈는데요. 이삿짐 정리 도중 과거 사진들이 담긴 판도라의 상자가 발견되었습니다. 지연수는 민수 거 빼고 다 버리자라며 과거 사진들을 버리려고 했고, 일라이는 미래를 모르는데 왜 버리냐며 나중에 민수가 찾으면 어떡하나. 이혼했어도 우린 가족이니까 사진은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연수는 일라이에게 너 그러다 재혼하면 어쩌려고 그래? 라며 의미심장한 질문을 던졌고, 일라이는 다른 사람이랑 재혼 안 할 거다. 이렇게 살 거다 라고 심쿵 멘트를 날렸습니다. 일라이는 아빠한테 얘기했어. 한국에 살겠다 라고 자신의 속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이를 듣던 지연수는 나를 민수 엄마로서 사랑한다고 했잖아. 그럼 여자로서는? 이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일라이는 지연수에게 여자로서 사랑해 라고 거침없이 고백해 두 사람이 앞으로 재결합할 수 있을지 기대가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일라이는 심리상담을 진행하면서 당장은 재결합 생각이 없다라고 하면서 민수 엄마로서 사랑해 라고 말을 하려 묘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사랑해.
어?
<laughs> 민수 엄마로서 사랑해.
지옥 같으면 내가 거기서 살고 싶겠어? 나 진짜 그때 죽고 싶었었어. 재결합은 못해. 옛날처럼 그렇게 될 거라는 게 뻔해.
민수와 떠나는 첫 가족 여행에서 다시 가족으로 돌아간 느낌에 행복해했습니다. 민수가 잠든 밤 지연수는 일라이에게 재혼 의사를 물어봤고, 일라이는 지금이 좋아 라고 모소한 답을 전했습니다. 일라이는 지난 일을 사과했고, 지연수는 일라이의 진솔한 사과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훈훈한 분위기에 일라이는 사랑해 라고 고백을 던져 지연수를 깜짝 놀라게 한 뒤 민수 엄마로서 사랑해 라고 말을 하려 묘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일라이는 지인을 향해 슬프고 불편하다. 환경이 지옥 같으면 내가 거기서 살고 싶겠어? 나 진짜 그때 죽고 싶었다라고 마음을 보였습니다. 또 재결합은 못한다. 옛날처럼 될 거라는 게 뻔하다. 민수 엄마니까 사랑하는 거지. 여자로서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두 사람 간 재결합의 가능성을 보였다가 재결합을 일축했다가 오락가락하는 가운데 두 사람의 결말이 더욱 궁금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수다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